미세먼지가 하늘을 뒤덮는 요즘, 오늘은 미세먼지를 대처하기 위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먼저 마포의 미세먼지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어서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시행됨에 따라 고농도 미세먼지 대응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인재를 양성하는 서부초등영재교육원에서 지난 18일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18일 발달장애인 기부금 마련을 위한 기부 전시회가 진행됨에 따라 오픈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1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침에 뿌연 하늘로 놀라셨을 겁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그리고 전국 곳곳이 미세먼지로 가득 찼는데요. 오늘은 첫 뉴스로 미세먼지가 가득한 마포, 그 이후 대처 방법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현장에서 미세먼지가 가득한 모습을 전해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월드컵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들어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근데 이 미세먼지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지금 마포구의 하늘도 오전부터 뿌연 상태가 유지되고 있고 이 미세먼지 때문에 숨쉬기조차 참 답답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저처럼 꼭 마스크 쓰고 호흡기 질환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미세먼지에 관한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20일 마포구를 비롯한 수도권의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됐습니다. 특히 마포구는 미세먼지 농도가 100마이크로그램 이상, 초미세먼지도 90마이크로그램 이상을 유지하며 나쁨 이상의 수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외출을 최대한 자제하며 외출 시에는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해야 합니다. 더하여 가시거리 또한 짧아 교통안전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계속해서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호흡기 관리 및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봄의 불청객으로 미세먼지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도 계속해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마포TV에서 고농도 미세먼지 대응 요령을 안내합니다. 참고하셔서 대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외출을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 좋지만 만약 외출을 하게 된다면 식약처 인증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또 외출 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도로변이나 공사장 등 대기오염이 심한 곳은 피하고 미세먼지 흡입이 우려되는 격렬한 외부 활동은 자제하셔야 합니다. 이때 자가용 운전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등 대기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행위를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외출 후에는 흐르는 물에 손, 눈 등 온몸을 구석구석 씻어야 합니다. 또 노폐물 배출 효과가 있는 물을 수시로 흡수하고 항산화 효과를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실내에서는 공기 오염도를 고려해 자연 환기와 공기청정기 가동 등을 실시하며 공기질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알려드린 대응 요령을 잘 참고하셔서 미세먼지로부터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수학과 과학, 미술에 재능 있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심도 있는 교육을 실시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서부 초등영재교육원인데요. 지난 18일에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그 현장에 마포TV가 동행했습니다.
지난 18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서부 초등영재교육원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서부 초등영재교육원은 수학, 과학, 미술 분야에 재능 있는 초등학생을 선발해 심도 있는 교육을 실시하는 기관으로 용강초에는 수학, 아현초의 과학, 마포초에는 미술 분야의 초등영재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입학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이양순 서부교육지원청 교육장, 신입생 및 재학생 등 500여 명이 자리했습니다. 학사 경과보고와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축사, 이화여대 정재용 교수의 특강 등이 이어지며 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아무런 불편 없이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 마포에서는 적어도 학생들이 아무런 제약 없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건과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앞으로 입학생들이 수준 높은 교육을 제공받으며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길 바랍니다.
마포문화원이 주최하고 갤러리 몸, 아세움, 세바청이 주관하는 따뜻한 동행 프로젝트가 지난 13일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부를 위한 전시회가 운영되는데요. 유명인들의 작품을 포함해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전시회 오픈 행사가 진행됐는데 이 뜻깊은 행사를 전해드립니다. 발달장애인을 위한 기부 전시회는 발달장애인들의 일상생활 자립능력 향상과 문화 향유를 돕는 기부금 마련을 위한 행사로 조관우, 팝핀현준, 배드보스 등 유명인들의 작품을 포함 총 30여 점의 그림과 판화가 전시됩니다. 이에 지난 18일 마포문화원 2층 갤러리에서 오픈 행사가 열렸고 마포구청장, 마포문화원장 등이 참석해 축하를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애인과 문화는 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몸이 좀 불편하다는 거 때문에 비장애인이 하는 부분을 접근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 문화 문제는 스스로 자기 그 개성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한 관장에 대한 위촉장 수여 등을 진행하고 스타 1일 큐레이션의 진행과 함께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전시는 내달 7일까지 마포문화원 2층 갤러리에서 진행되며 작품을 판매하고 이를 통해 얻은 수익금 일부는 마포구 발달장애인을 위한 기부금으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제 버스와 지하철, 택시 등 대중교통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죠. 실제로 마스크를 쓰지 않고 편하게 다니시는 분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다시 마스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가장 무서운 존재죠. 미세먼지 때문인데요. 미세먼지가 시기와 장소 상관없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호흡기 건강을 위해 모두가 스스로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 시 이렇게 대응해 주세요. 먼저 에어코리아 홈페이지 또는 우리 동네 대기질 애플리케이션으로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세요. 초미세먼지 예보에서 농도 36에서 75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면 초미세먼지 나쁨, 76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상이면 매우 나쁨 수준입니다. 권역별로 미세먼지 농도가 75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2시간 이상 지속되면 고농도 미세먼지 주의보가, 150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2시간 이상 지속되면 고농도 미세먼지 경보가 발령됩니다. 꼭 외출해야 할 때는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보건용 마스크를 바르게 착용해주세요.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도로변, 공사장 등에 머무르는 시간은 최소화. 알고 계시죠? 활동량이 커지면 호흡량이 증가해 미세먼지 흡입량 또한 커질 수 있으니 운동 같은 격렬한 외부 활동은 자제해주세요. 이동할 때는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해 대기오염 발생량을 함께 줄여주세요. 집에 돌아오면 신발과 옷에 붙은 먼지를 털고 깨끗이 씻어 몸에 붙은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치질도 잊지 마세요. 노폐물 배출 효과가 있는 물, 항산화 효과가 있는 과일과 채소 등을 충분히 드세요. 실내에 머물 때는 환기가 중요합니다. 실내외 공기 오염도를 고려해 적절히 환기해주세요. 환기는 하루 3번, 30분 이상, 실내 오염도가 높을 때는 자연환기 또는 공기청정기 등으로 기계환기 실시합니다. 실내 물걸레질 등 물청소를 하고 조리 시에는 주방 후드를 가동하고 창문을 열어 꼭 환기해주세요. 고농도 미세먼지 대응 요령으로 우리 함께 건강 지켜요.